자, 11월 16일 장이 끝났습니다. 오늘 저의 관심주랑 매매한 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M 플러스는 오늘 급락했네요. 급등했다가 급락해가지고 와, 고점에 물렸으면 한 30% 넘게 물렸겠네. 이건 너무 높아요. 15일이 아깝지만 15일 먹을까 하다가 안 먹었지만 그래도 오늘을 보면은 안 물려 있는 게 다행이네요. 저는 이제 물린 종목이 많으니까. 희림 마이너스 5%에서 3%니까 한 8% 움직였네요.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 주느냐가 중요해요. 여기서 어떻게 움직여 주느냐. 내일 급등할지도 모르죠. 내일 위메이드맥스 그냥 내일 급등할 것 같은데. 이수화학 어제 손절했습니다. 이수화학 잘 가는 거 보고 눌림목 확인하고 여기서 buy하고 그래서 셀을 못했어요. 셀했다. 셀하고 여기서 buy를 또 했구나. 어디서 셀했지? 여기서 셀했나? 그랬는 것 같습니다. 손절했습니다. 성우하이텍은 예, 물려 있습니다. 유니온은 안 했고, 한전기술 오늘 들어갔어요. 늦게 들어갔습니다. 모아데이타 때문에. 자, 우선 먼저 모아데이타 상가 같죠? 같은 얘기지만 매수 잘했고 매도 잘했고 매수 잘했고 매도 잘했는데 욕심 부려가지고 물렸죠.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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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그리고 오늘 수익입니다. 이거를 갖고 있어가지고 한전기술을 늦게 들어갔습니다. 한전기술 원래 이때가 타점이죠. 이때는 못 들어갔어요. 못 들어가고 여기서 들어갔다가 그래서 먹고 여기서 들어갔다가 물려 있습니다. 유신 안 올랐네. 미래나노텍 저한테는 높아요. 이제 높습니다. 이거 잘 올라가도 안 잡을 거예요. 자, 휴마시스는 21선을 이렇게 강하게 좀 뚫어야 되는데 역시나 떨어졌네요. 그래도 지금 타점이긴 한데 안 잡을 겁니다. 물려있는 게 많으니까. 노터스는 잡았습니다.
노터스는 잘 올라와가지고 이게 급등하느냐 아니면 얘의 종가에서 멈추느냐. 근데 역시나 멈췄네요. 멈췄습니다. 여기가 전부 다 매물이에요. 매물대입니다. 내일 만약에 수익을 조금이라도 주면 먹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모아데이타 잘 먹었죠. 지아이텍 좀 떨어졌네. 얘가 여기서 안 돌리면, 이러지 않으면 그 쌍봉이 돼가지고 위메이드가 자리가 좋네. 자리는 좋아요. 내일 여기를 뚫으면 좀 급등을 할 건데 모르죠. 내일 어떻게 될지. 한신기계도 좋은 자리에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요. 좋은 자리. 여기 올라오면은 이제 급등하려나? 모르죠 뭐. 자, 공구우먼 오늘 끌고 나왔습니다. 네, 손절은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여기 올라가는 확률이 51%, 내려갈 확률이 49%라고 말씀드렸죠. 이날에 제가 2% 못 먹고 손절하고 이날에 깨졌죠. 여기를 벗어나면 안 되거든요. 근데 깨졌어요. 그래서 이틀 동안 손절. 그리고 오늘 추매를 해가지고 잘 먹고 나왔습니다. BS, BS, BS 이렇게 팔았을 거예요. 잘 빠져나왔어요. 자, 지투파워. 지투파워 9%. 이거 못 잡았고, 한전기술 잡았었는데 이게 좀 아쉽네요. 중앙에너비스로 좀 올라가는데 7% 올라갔다가 급락했네. 차트가 나쁘다고 볼 수가 없어요. 얘는 아직 좀 봐야 될 것 같고, 성신양회 내일 봐야 되겠네. 대동전자 6%, 8% 많이 떨어졌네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세아특수강. 자, 세아특수강도 돌리는 거 봐야 되고, 동신건설도 봐야 되고, 삼진 엘앤디도 봐야 되겠죠. 오디텍. 지금 이렇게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위로 올라갈지 밑으로 급락할지. 단기 차트 괜찮고요. 한전산업도 괜찮고, 신화콘텍, 아, 신화콘텍 떨어졌네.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라왔으면 좋았는데 두고 봐야죠. 에스트래픽, 리콘투, 인도기연 아직 살아있습니다. 자, 유틸렉스 오늘 먹고 나왔습니다. 자, 이게 지켜줘야 되는데 안 지켜주네요. 제가 이때 좀 빨리 잡았죠. 어제 손절했어요. 요 위에서 팔았으면 좋았는데 초기에 팔아가지고. 그리고 오늘 먹고 나왔는데 먹고 나왔습니다. 차트는 괜찮아요. 다올은 좀 더 내려와야 되고, W는 거래량이 없으니까 피코그램, 아, 피코그램 떨어졌네. 피코그램 떨어졌습니다. 코난 괜찮고요. AD도 괜찮고, 바이젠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프롬바이오 괜찮고요. YTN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도화가 이게 급등할 곳인데 저는 급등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면 말고지만 급등할 것 같아요. 도화.
오늘 4% 올라갔네요. 아, 잡지는 않았어요. 범량. 자, 범량 내려오고 있네요. 요 갭을 메꿔주러 오는 것 같습니다. 삼젠이 오늘 4% 떨어졌네. 포스코엠텍, 오케이. SBI, 이구산업. 아, 이구산업 이것 때문에 안 좋네요. 이구산업, 두산 괜찮아요. 아, 메디아나 제가 어제 매수했다가 바보 같은 짓 했습니다. 어제 매수로 딱 여기서 했어요. 목표가인데 손이 나갔습니다. 오늘 일부 손절했어요. 위메이드 플레이. 얘는 어제 잘 가더라고요. 13%. 근데 안 잡았습니다. MBT, 피플바이오, 현대무벡스 들고 있는데 계속 손절 중이에요 지금. 제가 뭐 한번 먹고 나왔어야 했는데 욕심부려서 물려있는 거니까 뭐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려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까지 떨어져도 뭐 괜찮아요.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 떨어지면 여기 한번 기다려 볼까? 얘를 떨어지면 여기입니다. 여기도 있네. 그리고 여기는 지켜줄 거예요. 22%. 카카오뱅크. 얘는 초고수, 고수의 영역. 클리가 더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만들겠죠. 요렇게 만들겠죠.
한컴도 떨어졌네. 6%. 아, 그래도 6% 올라갔네. 코닉. 아, 코닉 아깝다. 자, 코닉 아깝네요. 딱 여기가 딱 타점이고 오늘 몇 프로? 4%. 아깝네. 액바. 액바 괜찮아요, 아직. 동아화성, 야, 동아화성 10% 올라왔네. 아깝다. 아깝네요. 아깝다. 얘는 아깝네. 아프리카TV. 어제 좋았네, 어제. 여기 지켜줘야 돼요. 여기 지켜줘야 됩니다. 기가레인 15일날 바로 13% 올랐네. 오늘 또 9% 올랐네. 자, 하이드로 리튬은 제가 너무 높다고 했죠. 예, 높아요. 잘 가더라도 저한테는 높아요. 자, 크리스탈 신소재 어제 들어갔다가 손절했습니다. 또 바보 같은 짓 했습니다. 이때 한 반쯤에서 잡았나? 여기서 반 잡았을 거예요. 여기서 잡고 여기서 매도했나? 일단 손절했습니다. 원칙에 어긋났다. 신풍제약 어제 좋았죠. 어제 바로 17%. 카카오페이는 고수의 영역. 저는 초보니까. 내일 뵙겠습니다. 끝.